안녕하세요. 양손기술 오늘 한번 특집으로 양손기술만 모아봤습니다. 모아서 양손기술 밑손 뽑기. 그래서 앞으로 보내면 어지러우니까 그냥 안세진 7번 발로 건너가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 어지럽게끔. 가능하면 여자를 안 어지럽게끔. 자, 두 번째 더감기. 더감기는 터널발로 해서 밑손 뽑기 했죠. 여기서 감았잖아. 좀 전에는 여기서 안세진 7번 발로 건너갔거든요. 더감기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는 역시 등 뒤로 건너가서 더 감기잖아. 그럼 요렇게 더 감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서 감아주고 이렇게 더 감는 기술. 그래서 마무리는 또 등 뒤로 건너가서 안세진이 만만한 콩떡 허리의 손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꼬기. 양손꼬기는 한번 7개 모아봤어요. 양손꼬기 7개. 1번. 1번은 다 아시니까 그냥 한번 대충 넘어갈게요. 보시고 이해 안 되시는 분은 3시간 특강 골라오시면 돼요. 양손꼬기 1번, 양손꼬기 2번 3시간 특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도 하고요. 또 다른 거, 난해한 거 다 해드립니다. 제 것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열린 마음, 열린 마음. 자, 3번 가운데 들어와서 3번까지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3번까지는 그래서 건너가고 건너와서 3번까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손 바꿔가지고 카트 쳐서 양손꼬기 4번. 4번부터는 아마 조금 못 보셨을 거예요. 4번부터 안세진이 12번 발로 건너가서 자, 여기서 안세진이 7번 발. 자, 여기서 양손꼬기 4번. 똑같은 양손꼬기인데 이렇게. 자, 마무리는 여기서 이렇게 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어서 마무리. 자, 양손꼬기 5번. 약간 배우셔야 돼요. 이런 거는 세상에 명언이 있잖아. 옛날에 임금님이 백성들한테 유언을 남겼대요. 딱 두 마디. 백성들이여, 내 말을 명심해라. 세상에 공짜는 없니라. 자, 마무리. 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로 만약에 우리 형님 아버님 배우셨어, 이거 보고. 그러면 그거는 기술이 아니야. 왜? 형님 아버님이 똑똑해서 배운 게 아니고 그거는 개나 소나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개나 소나 다 하는 거는 기술이 아니에요. 개나 소나 안 하는 게 기술이지. 양이나 닭이나. 맞아요? <laughs> 양이나 닭이나. 자, 양손고기.
양손고기. 그래서 마무리. 이렇게 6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쳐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카트 쳤죠? 카트. 그래서 마무리 들어서 나가는 거 당겨가지고. 자, 마지막 양손고기 7개 했습니다. 저같이 치매 끼는 형님을 양손고기 지금 몇 개인지도 몰라. 7개예요. 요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양손고기. 그래서 뒤에서 감아주고 한 번 더 감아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가슴의 손으로 때리면 되겠습니다. 양손고기 7개였습니다. 3시간 특강 배우시고요. 자, 또 들어가 뭐 양손 기술에 그거는 양손고기는 안 하셔도 돼. 근데 이건 해야 돼. 진짜 들어가 뭐. 양손 기술에서 들어가 뭐 못하면은 지루박 못 추는 거야. 지금까지 잘 춘다고 뻥기시는 분들 이거 뭐, 나 저거 못했는데, 나 근데 저런 거 안 해 하지 말고 알아서 안 쓰는 거하고 몰라서 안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마무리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돈을 안 쓰는데 은행에 100억 있고 안 쓰는 거하고 주머니 없어 안 쓰고 똑같아요?
없어서 못 사는 거하고는 틀리죠.
틀리죠?
틀리죠.
근데 모르고 안 써, 모르고 안 배운대. 그러면 안 돼.
틀리죠.
배우고 나서 안 써야지.
그렇죠.
알고 나서 안 써야지. 은행에 돈도 없으면서 안 쓴대. 마무리. 가슴 손이 좀 멋있어요, 사실. 이렇게.
사실 멋있어요. 근데 잘 안 돼요.
나가는.
<laughs>
<laughs> 들어가 뭐. 그죠?
네.
모르고 돈이 개뿔도 없으면서 돈 안 써 하는 거하고 통장에 1,000억 있어 안 쓰는 거하고 틀리죠?
틀리죠.
그럼 뭐, 그 이제 무도장에서 여자 만나면 통장 보여주라니까 1,000억 있다고.
어떻게 근데 통장을 보여줘요? <laughs> 진짜.
<laughs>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해. 다 알만한 사람인데 여자 만나면 통장 보여줘. 밥 먹으면서 또 넘어가는 여자가 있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자, 십자가 원 되겠습니다. 십자가 원. 십자가 원은 이렇게 해서 카트 한번 주면 좋죠. 나도 밥 먹는 여자가 통장 1,000억짜리 보여주면 넘어갈 것 같은데.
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아, 그래요?
그렇게 보여주는 사람을 아직 못 만났습니다.
근데 인간 세상에 뭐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있어. 어떤 사람은 차키 딱 이렇게 책상 밥 먹을 때 차키로 딱 식탁에 놓는데. 그리고 아니 여기 이제 여기 기아라고 돼 있잖아.
그래가지고 되는 겁니다. 네.
BMW 차키 보라 이거.
아, 보여주는 거죠.
아니 여자가 은근히 보는 거죠.
그렇지. 차 비행기네.
오 BMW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떤 사람 여자 손목시계 5천만 원짜리 딱 차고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넘어가요?
그 여자가 넘어가잖아. <laughs> 짝퉁인지 모르고 짝퉁인데 <laughs> 남대문가 5천 원짜리. <laughs> 자, 양손, 자, 십자가. 십자가 2는 요손 잡아서 올려가지고 잡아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가 사기꾼이 많다잖아. 다 사기 치면 또 넘어가. 사기 치면 넘어가요.
그쵸, 선생님. 안 넘어갈 것 같은데 넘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는 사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도 탭에 나오더라고. 무도장에서 아줌마를 만났는데, 예, 금땡이 장사하는 사람이래.
네.
자기가 보세품 빼내는 사람인데 아줌마 앞에서 투자하라고. 그래서 그 아줌마 몇 천만 원 사기당했다더라고. 가짜금이야?
그래요. 조심하십시오.
<laughs> 자, 이번에는 십자가인데 가운데 쓰는 거야. 십자가 3. 그래서 돌면서 이렇게 손을 꺾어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자 나가면은 뒤로 올려주는 게 좋죠. 일부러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기술만 보면은 좀 지루할까봐 약간 썰 좀 풀었습니다. 썰은 썰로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십자가 4가 되겠습니다. 십자가 4가 영어로 뭐죠? 아, 4구나. 십자가 4. 제가 좀 영어에 약해요.
아니, 안 약한 것 같은데요.
<laughs> 성이 안씨라. 성이 안씨라 안 약해요.
근데 선생님 영어 쓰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우스스럽게.
갑자기 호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십자가 4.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텐션 줘가지고 툭 쳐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뽀다분하게. 그래서 이제 요번에 살사, 십자가 이제 다 했고, 손 튕기기 1. 손 튕기기 1. 꼭 야채 가게 장사 아저씨 같다, 목소리가. 야채 가게 아저씨 같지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손 튕기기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여자 넣어서 요거 좋아요. 요거. 여자랑 이렇게 끼고 다니는 거, 모시기. 요게 왜 재밌냐면, 이렇게 여성분이 잘해주면 여기서 깜놀을, 더블 모시기. 더블 모시기. 요거 어때요?
선생님, 요거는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 예, 저는 항상 처음이에요. <laughs> 예, 더블 모시기.
그죠?
예, 예, 요건 내가 안 보여드려, 강습을.
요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왜 불가능해.
아, 그럼.
이걸 여태까지 이 모시기도 못하는데 이걸 가르칠 수가 없어.
여기 오는 사람도 없었어요.
배운 사람도 없고.
문의하러 오는 사람도 한 명도 없어요.
더블 모시기. 더블 모시기는 떡 본 김에 딱 제사 한번 지낼까요? 이게 모시기 이렇게 하잖아.
네.
요거를 여성이 잘 받으면, 모시기 발로 가가지고 다시 더블 모시기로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다. 수준이 안 된다.
선생님, 좀 문의를 하시라고 해야지.
<laughs>
문의 좀 주세요. 더블 모시기 이렇게 재미난 걸.
처음 받아보죠.
네.
그러니까.
아, 네.
뭐 연구하면 하늘에 떠있는 별보다 많아. 근데 연구하면 뭐야? 안 팔리는데. 지금 보여준 것도 안 팔려. <laughs> 지금까지 10개 보여주는데 이것도 못 배워.
네.
3시간 배우는데도 3개도 못 하시는 분이 많아요. 자, 손 튕기기 2, 손 튕기기 2. 외래는 왼손이 되겠습니다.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보면 또 스포 댄스는 잘 하시더라고. 그래서 여자, 이거 지나가가지고, 여기서 요거는 요렇게 쳐야 돼. 요렇게. 맛이 또 특이하죠?
네.
이렇게 카트. 그죠? 이것도 맛이 특이하죠?
네. 네.
안세진은 항상 새로운 맛을 영문, 창조.
창조, 연구.
예.
네.
뭐 요리 회사도 아닌데 항상 새로운 맛을.
네.
밤에도 좀 <laughs> 새로운 맛을.
근데 그건 아니고 선생님 문의가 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요즘 파리 쳐들고 다니. 밤에도 파리, 손님이 없어.
그죠? 이런 손뜨기 같은 거는 간단하면서도 상당히 재밌고 또 여기서 기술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이런 거 그래도 사장님들이 많이 연구하셔서
예. 그래, 요런 거 지금. 엄청 나오죠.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손 튕기기 요거 보여드렸죠.
네.
봐요. 이거는 진짜 만들면 끝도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성이 지나가면, 여기 지나가면 여기서 제주 한번 싹 피워서 딱 이렇게 손 튀어서 딱 카트 쳐가지고, 그죠?
지나가.
네, 지금 남자가 제주 피웠어.
예.
그러니까 뭐 안 해서 그렇지.
참 많고 단순하면서 재밌는 것 같은데 막상 또 이거를 스님 이거를 또 이렇게 배우러 오셔가지고 이것도 또 어려우면서 <laughs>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못 가르쳐. 받아들이지를 못해. <laughs> 그게 미치겠어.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전수자가 없어. 전수자가.
전수자를 찾습니다.
전수자 찾습니다.
네, 많이 영상 많이 보시고 관심 있는 분
차비 깎아줄게요.
됐습니다.
<laughs>
연락 많이 주세요.
예, 그러면 우리 2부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하고요.
네.
예, 진짜 한번 어서 좀 배워보세요. 제가 얼마만큼 이제 오기를 부려봐. 야, 네 안세진이 내가 한 3년 배울 테니까 3년 동안 매일같이 새거 한번 가르쳐봐. 그런 오기를 한번 좀 부려봐야지. 오기. 도대체 네가 맨날 이렇게 뭐 아는 체 많이 하는데, 알았어, 내가 3년 동안 3천만 원 투자할 테니까 매일같이 새로운 거 가르쳐봐.
파이팅이 되려나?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있어.
그렇지, 다 했어. 그런 분이 여태까지 한 명도 없어. 아, 진짜.
이제 나타나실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아, 그럼 빌딩 하나 집시다.
오늘 이 영상으로 인해서 양손 기술이 발전을 하고, 네.
<laughs> 도대체 네가 얼만큼 알고 있는지 한번 내가 배워보겠다. 끝까지 가보자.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 한번 끝까지 그냥 네가 도대체 한번 끝까지 땅을 파보자.
네.
<laughs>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어. 3시간이면 끝이야. <laughs>
그러신 분 아니더라도 선생님 이 영상 보시고 관심을 가지셔서 문의를 좀 부탁드립니다.
말이 <laughs> 끝났어요?
아니, 됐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